안녕하세요. 사랑리아입니다. 집 소개하는 거 절대 아니고요. 제가 오늘은요, 브릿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어, 깜짝이야. 일어나는 것도 연습해볼게요. 이거 강좌 아닙니다. 강좌, 강좌라는 거 다음에 올릴 거예요. 아이, 일어나는 거 연습하는 거예요. 오, 됐어요. 봤나 모르겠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laughs> 죄송해요. 일단 됐어요. 이제 물구나무 하면서 해볼게요. 아, 무서워. 아! 죄송합니다. 다시, 다시, 다시. <laughs> 여러분 잠시만요. 네, 다, 제가 다시 돌아왔어요. <laughs> 아, 죽는 줄 알았어요. 봤나 모르겠는데 한번 더 해볼게요. 난, 난 도전을 합니다. 네.
아, 로기 형부 닮았다.
사람은 영어로 해야, 아, 사람은 그거 해야 되죠. 도전을 해야 되죠. 다시 해볼게요. 아파, 죽, 죽겠다. 아! 여러분, 이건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릿지만 할게요. 아파. 어디까지 가는 거니? 네. 내가 사랑니를 했고요. 강좌는 다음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찍을지도 몰라요. 요즘 브릿지에서 넘어가기, 물구나무에서 브릿지로 넘어가기 한번 계속 해보고 연, 에, 되면 강, 고, 브릿지 강좌 찍을 거고, 아니면 못 찍을 겁니다. 다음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될 때 찍을 거예요. 바이.